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발 딛고 서 있는 이 땅, 대한민국이라는 시스템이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확신하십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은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확인하고 지하철은 제 시간에 도착하며 편의점에는 물건이 가득하고 월급날에는 어김없이 통장에 숫자가 찍히는 이 평범한 일상이 내일도 모레도 그리고 10년 뒤에도 당연히 이어질 거라고 믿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아주 섬뜩한 진실 하나를 속삭여줍니다. 역사상 존재했던 그 어떤 위대한 제국이나 국가도 무너지기 바로 전날까지 그 안에 살던 사람들은 내일은 평범할 것이라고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기억하십니까? 1997년 11월 21일 대한민국 정부가 IMF에 구제금융을 신청하겠다고 공식 발표했던 그 운명의 날을요. 그 발표가 나오기 불과 하루 전까지만 해도 서울의 거리는 활기찼고 직장인들은 퇴근 후 소주잔을 기울이며 평범한 저녁을 보냈습니다. 국가가 무너진다는 건 영화 속 장면처럼 갑자기 굉음이 들리거나 거리에 탱크가 진입하는 그런 요란한 모습이 아닙니다. 붕괴는 훨씬 더 조용하고 은밀하며 마치 스며드는 독처럼 우리의 일상을 잠식해 들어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하고 이상함을 느꼈을 때는 이미 탈출구가 모두 막혀버린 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금 불편할 수도 어쩌면 공포스러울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들어야만 하는 생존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국가가 소리 소문 없이 무너져 내릴 때 우리 눈앞에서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대다수의 사람들은 파국이 코앞에 닥칠 때까지 아무런 징조도 눈치채지 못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확실히 알게 되신다면 앞으로 여러분이 경제 뉴스를 바라보는 시각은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단순히 국가 부채가 늘었다거나 환율이 올랐다는 뉴스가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밥그릇, 내 가족의 안위, 그리고 나의 노후를 위협하는 칼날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실 테니까요. 자, 심호흡 한번 하시고 겉보기엔 견고해 보이는 우리 경제 시스템의 수면 아래 그 깊고 어두운 곳을 저와 함께 들여다보시죠. 우리가 사는 현대 국가는 겉으로 보기엔 아주 튼튼한 성처럼 보입니다. 정부 청사는 위엄 있게 서 있고 공무원들은 매뉴얼대로 움직이며 법은 엄격하게 집행되고 세금은 꼬박꼬박 걷힙니다. 이런 시스템을 보며 우리는 안도감을 느낍니다. 설마 나라가 망하겠어? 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건 거대한 빙산의 일각을 보고 있는 것에 불과합니다. 수면 위로 드러난 10%의 안정감 아래에는 90%의 거대한 빚더미와 불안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국가부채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그냥 정부가 알아서 해결할 숫자 노름 같으신가요? 2023년 기준으로 대한민국의 국가 채무는 약 1,100조 원 안팎입니다. 1,100조 원.
감조차 오지 않는 천문학적인 숫자죠. 이걸 좀 더 피부에 와닿게 설명해 드릴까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부터 숨만 쉬고 1초에 100만 원씩 쓴다고 가정해 봅시다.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1초마다 100만 원을 펑펑 써도 이 1100조 원을 다 쓰려면 무려 3만 4천 년이 넘게 걸립니다. 단군 할아버지가 고조선을 건국할 때부터 쓰기 시작했어도 아직 다 못 썼을 돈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경제 규모에 비하면 감당 가능한 수준입니다. 선진국들은 빚이 더 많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 우리는 또 묘하게 안심이 되죠. 전문가들이 괜찮다니까 괜찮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여기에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정부가 말하는 그 숫자는 중앙정부가 진 빚만 계산한 겁니다. 지방정부의 빚, 공기업들이 진 빚, 그리고 각종 공공기관의 부채는 쏙 빠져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아직 장부에도 제대로 적히지 않은 숨겨진 빚입니다. 공무원 연금, 군인연금, 국민연금처럼 미래에 국가가 법적으로 반드시 지급해야만 하는 돈, 즉 연금 충당 부채까지 합치면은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일부 분석에 따르면 이 모든 걸 합쳤을 때 대한민국의 실질적인 빚은 3천조 원을 넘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입니다. 갓 태어난 신생아부터 오늘 내일 하는 노인까지 1N으로 나누면 국민 한 사람당 짊어지고 있는 빚이 6천만 원에 육박한다는 소리입니다. 4인 가족이라면 우리 집 현관문 앞에 보이지 않는 빚이 2억 4천만 원이나 쌓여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돈을 빌린 적도 만져본 적도 없지만 결국 이 빚을 갚아야 하는 건 누구일까요? 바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입니다. 국가가 빚을 갚는 방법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잔인합니다. 딱 세 가지 길밖에 없거든요. 첫째, 세금을 왕창 걷는다. 둘째, 윤전기를 돌려 돈을 마구 찍어낸다. 셋째, 또 다른 빚을 내서 헌 빚을 막는다. 이 세 가지 방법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결국 국민의 고혈을 짜낸다는 겁니다. 세금을 올리면 당장 여러분의 월급 명세서에서 떼어가는 돈이 늘어납니다. 소득세, 부가세, 재산세, 자동차세. 정부는 저항을 피하기 위해 아주 조금씩 은밀하게 세율을 올립니다. 담뱃값이 오르고 술값이 오르고 전기요금이 오르는 것, 이 모든 게 사실상의 증세입니다. 그럼 돈을 찍어내면요? 이게 더 무섭습니다. 정부가 돈을 풀면 시중에 돈이 흔해지니 당장은 경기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혹독합니다. 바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라는 괴물이 찾아옵니다. 내가 가진 1만 원짜리 지폐의 가치가 쓰레기 조각이 되어가는 겁니다. 예전엔 1만 원으로 장바구니를 가득 채웠는데 이젠 사과 몇 알 사면 끝입니다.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만 두 배로 뛰었다면 그건 앉은 자리에서 내 재산이 반토막 났다는 뜻입니다. 국가가 돈을 찍어내는 건 국민의 예금 통장에서 몰래 돈을 빼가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냅니다. 마지막으로 빚으로 빚을 막는 것, 이거는 소위 말하는 카드 돌려막기입니다. 개인도 카드 돌려막기를 하다가 결국 파산하죠? 국가라고 다를까요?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면 어느 순간 이자조차 감당할 수 없는 임계점이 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전 세계가 그 나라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쟤네 돈 못 갚겠는데? 이 의심이 싹트기 시작하면 그동안 견고해 보였던 국가 시스템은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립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은 이것입니다. 국가가 무너지는 건 단순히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 돈에 대한 신뢰가 깨졌기 때문입니다. 신뢰가 사라지는 순간 돈은 종이 쪼가리가 되고 정부의 약속은 헛소리가 되며 사회 시스템은 마비됩니다. 그렇다면 이 붕괴는 어떤 과정을 통해 우리 삶을 덮칠까요? 경제학 교과서에 나오는 어려운 이론 말고 실제 상황을 시뮬레이션 해봅시다. 가장 먼저 찾아오는 공포의 사신은 바로 유동성 위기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경제라는 몸속에 피가 돌지 않는 겁니다. 평소엔 돈이 잘 돕니다. 내가 물건을 사면 상인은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직원을 고용하고 직원은 월급을 받아 또 물건을 삽니다. 하지만 위기감이 감돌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지갑을 닫습니다. 기업은 투자를 멈추고 현금을 금고에 쌓아둡니다. 은행은 돈 떼일까봐 대출을 회수합니다. 시중에 돈이 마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흑자 부도가 납니다. 물건도 잘 팔리고 장사도 잘 되던 회사가 당장 막을 현금 몇 억이 없어서 하루아침에 망해버립니다. 1997년 IMF 때를 떠올려 보세요. 기아, 한보, 쌍용 같은 굴지의 대기업들이 줄줄이 쓰러졌습니다. 그 회사들이 기술이 없어서 직원들이 게을러서 망했을까요? 아닙니다. 돈맥경화가 와서 피가 안 돌아 심장마비로 쓰러진 겁니다. 기업이 쓰러지면 그 여파는 즉시 은행으로 갑니다. 빌려준 돈을 못 받게 된 은행이 휘청거리죠. 이때부터 진짜 지옥도가 펼쳐집니다. 어? 내 돈을 맡긴 은행이 망할지도 모른대. 이 소문이 도는 순간 사람들은 이성을 잃고 은행으로 달려갑니다. 바로 뱅크런입니다. 은행 창구 앞에는 수백 미터 줄이 늘어서고 사람들은 고성을 지르며 내 돈 내놓으라고 아우성칩니다. 하지만 은행 금괴는 여러분이 맡긴 돈이 전액 보관되어 있지 않습니다. 은행은 여러분 예금의 아주 일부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대출해줬거든요. 모든 사람이 동시에 돈을 찾으러 오면 은행은 줄 돈이 없습니다. 셔터를 내릴 수밖에 없죠. 정부가 예금자 보호법으로 5천만 원까지, 아니 1억까지 보장해드립니다 라고 안심시켜도 소용없습니다. 한두 은행이 망할 때나 가능한 얘기지 시스템 전체가 붕괴할 때 예금보험공사가 그 많은 돈을 무슨 수로 다 물어줍니까? 결국 돈을 찍어내서 줘야 하는데 그러면 그 돈은 이미 휴지 조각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제 이런 파국이 오기 전에 나타나는 구체적인 전조 증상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신호들이 뉴스에 빈번하게 등장한다면 그때는 정말로 안전벨트를 매셔야 합니다. 첫 번째 징조는 국채 금리의 발작입니다. 국채는 나라가 돈을 빌릴 때 써주는 차용증입니다. 나 대한민국 정부인데 돈 좀 빌려줘. 이자 쳐서 갚을게. 이게 국채입니다. 그런데 이 국채 금리가 미친 듯이 오르고 등락폭이 커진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돈을 빌려주는 전 세계 투자자들이 대한민국을 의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내 돈에 위험해 보이는데 이자 더 쳐줘. 안 그러면 돈 안 빌려줘. 이거죠. 국채 금리가 뛴다는 건 국가 신용도에 경고등이 켜졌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최근 미국 국채 금리마저 요동치는 걸 보면 전 세계적인 신뢰의 균열이 이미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친 환율입니다. 환율은 우리 돈의 성적표입니다. 달러당 원화 환율이 1,200원 하던 게 1,400원, 1,500원을 뚫고 올라간다? 이건 대한민국 원화 가치가 쓰레기가 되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환율이 폭등하면은 우리는 앉아서 가난해집니다. 우리나라는 석유 한 방울 안 나고 식량 자급률도 낮은 나라입니다. 모든 걸 수입해 와야 하는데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폭등합니다. 기름값 오르죠? 밀가루값 오르죠? 전기요금, 가스요금 다 오릅니다. 월급 빼고 세상 모든 게 다 오르는 기적을 맛보게 됩니다. 세 번째 징조는 부동산 시장의 붕괴입니다. 대한민국 가계 자산의 70% 이상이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동산의 대부분은 빚으로 쌓아 올린 탑입니다. 가계 부채 1,900조 원 시대, 이게 다 어디로 갔겠습니까? 그런데 금리가 오르고 경기가 침체되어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집값은 떨어져도 빚은 그대로입니다. 소위 영끌해서 집을 산 사람들은 빚더미에 깔려 질식하게 됩니다. 경매 물건이 쏟아져 나오지만 아무도 사지 않고 건설사들이 줄도산하며 그 건설사에 돈을 빌려준 금융권 PF 대출이 함께 무너지는 연쇄 폭발이 일어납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이 바로 부동산 버블 붕괴에서 시작됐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마지막 네 번째는 좀비 기업의 연쇄 부도입니다. 벌어들인 돈으로 이자도 못 갚는 기업을 좀비 기업이라고 합니다. 저금리 시절에는 싼 이자로 연명했지만 금리가 오르면 이 좀비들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 기업 하나가 망하면 거기 딸린 하청업체 수십 군데가 같이 망하고 그곳에 다니던 직원들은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됩니다. 실업자가 늘어나면 소비가 줄고 소비가 줄면 멀쩡하던 기업도 물건이 안 팔려 망합니다. 끔찍한 악순환의 고리가 완성되는 겁니다. 만약 이 네 가지 징조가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난다면 그때는 이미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런 최악의 상황, 국가 부도 사태가 터졌을 때 우리 개인에게 닥치는 진짜 현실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돈이 없는 문제가 아닙니다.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은 바로 선택권입니다. 오늘 저녁에 뭘 먹을지, 주말에 어디로 놀러 갈지, 아이를 어느 학원에 보낼지 고민하는 것. 이런 소소한 선택들이 사치가 됩니다. 마트 진열대는 텅 비어 있고 병원에는 약이 없어 수술을 못하고 학교는 선생님 월급을 못 줘서 문을 닫습니다. 치안? 경찰이 월급을 못 받는데 도둑을 잡으러 뛰어다닐까요? 밤거리는 무법천지가 되고 내 가족의 안전은 내가 몽둥이를 들고 지켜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그리스 사태 때, 베네수엘라 사태 때 실제로 벌어졌던 일들입니다. 쓰레기통을 뒤져서 먹을 것을 찾고 아픈 아이를 안고 발만 동동 구르는 지옥 같은 현실. 돈이 휴지 조각이 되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마저 지키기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차피 망할 거면 다 소용없는 것 아니냐? 며 자포자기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고 난세에도 살아남는 사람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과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실적인 생존 전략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철저한 자본 방어입니다. 지금 당장 빚을 줄이십시오. 특히 변동금리 대출은 시한폭탄입니다. 금리가 2배, 3배로 뛰면 여러분의 가계 경제는 그 즉시 파탄입니다. 뼈를 깎는 고통이 있더라도 빚을 갚아 몸집을 가볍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금을 확보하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현금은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닙니다. 은행 전산망이 마비되거나 뱅크런이 터져도 쓸 수 있는 실물 화폐, 즉 5만 원권 지폐를 일정 금액 집에 보관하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다면 자산을 달러나 금 같은 안전자산으로 분산해야 합니다. 원화 가치가 폭락할 때 달러는 여러분의 생명줄이 되어줄 겁니다. 둘째, 생존 능력을 키우십시오. 돈의 가치가 사라진 세상에서는 능력이 곧 화폐입니다. 무언가를 고칠 수 있는 기술, 남을 가르칠 수 있는 지식, 혹은 위기 상황에서도 작동하는 인적 네트워크가 돈보다 훨씬 중요해집니다. 2001년 아르헨티나 국가 부도 사태 때 금융 전문가들은 실직했지만 전기 기술자와 배관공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경제를 보는 눈을 키우셔야 합니다. 뉴스의 행간을 읽고 선동에 휩쓸리지 않으며 냉철하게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금융 지식이야말로 최고의 생존 무기입니다. 셋째, 강철 같은 멘탈입니다.
위기가 닥치면 사람을 죽이는 건 경제적 빈곤보다 공포와 절망입니다. 97년 외환위기 당시 자살률이 급증했던 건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는 절망감 때문이었습니다. 패닉에 빠져 헐값에 자산을 팔아치우거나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으려면 평소에 멘탈을 관리해야 합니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속담은 위기 상황에서 진리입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유대관계를 강화하십시오. 위기의 순간에 나를 돕는 건 정부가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야기를 마치며 여러분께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은 반드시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이 아닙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한 경고입니다. 어쩌면 우리 정부와 기업들이 뼈를 깎는 노력으로 위기를 잘 극복할 수도 있습니다. 기술 혁신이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저 또한 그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지만 유비무환이라는 말을 기억하십시오. 비가 오지 않아도 우리는 우산을 준비하고 불이 나지 않아도 화재보험에 가입합니다. 경제 위기에 대한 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령 위기가 오지 않더라도 빚을 줄이고 저축을 하고 경제 공부를 하고 기술을 익힌 여러분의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하고 풍요로운 미래를 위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정말로 만약에 그날이 온다면 아무런 준비 없이 파도에 휩쓸려 떠내려가는 사람과 튼튼한 방주를 만들어 가족을 태우고 파도를 넘는 사람의 운명은 하늘과 땅 차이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계바늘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은 다가오는 미래의 파도 앞에서 휩쓸리는 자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올라타는 자가 되시겠습니까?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끊임없이 의심하고 공부하고 대비하십시오. 그것만이 불확실한 이 시대에 나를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